햇님들 안녕하세요. 예, 오늘 우리 신은희 언니 한타 만들어놨습니다.
아, 아, 네. 아, 이거 왕재산경 음악단에서 아, 노래 온 거 반갑습니다.
<laughs> 춤춥시다. 아, 나 언니, 어. 나, 나, 나 우리, 우리, 우리 언니는 그 이제 법, 그 법대학 졸업에 어, 해가지고 되게 지적이고 이제 이런 것도 못 할 줄 알았거든요.
<laughs> 왕재산경 음악단. 아우, 우아하게. 우아하게.
근데 저 노래 막 이렇게 노, 나 예술단 출신이라는 거예요.
아, 우아하게. 자.
깜짝 놀랐어요, 언니. 어, 기타도 들고 나가서. <laughs>
아니, 옛날에 대학교를 가야 하잖아요.
어, 어.
근데 학비가 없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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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가면 정부에서 학비를 대주긴 하는데 반반씩 대주는 거라 우리가 필요할 수도 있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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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 어, 그치, 그치.
그러고 또 생활비도 있어야 되잖아. 그래서 그때 아르바이트를 해야 되는데 뭘 할까 하다가 예술단이라는 데서 전화가 왔어요.
응, 응, 응. 아,
기타 칠 줄 몰라도 된대. 그냥 나가가지고 그냥 막 하면 되고, 그리고 <laughs> 이렇게 손만 이러면 된대.
아. 나,
<laughs> 그러고 그리고 맨 오프닝 오프닝 할 때 나가서 반갑습니다.
아,
<laughs> 그것도 립싱크를 하면 된대. 그래서 그냥 어 반갑습니다 했지.
아, 야, 진짜.
음, 그래서 어, 나 용돈 많이 벌어가지고 그걸로 사 년 동안 네, 뭐 알바 어, 알바 안 하고 꽤 했거든.
음. 야, 사 년.
나 거의 일 년 정도 했거든.
아,
음, 예술단 공연을.
야, 대박이다.
<laughs> 갑자기.
아니, 나, 아니, 아침에 저희 지금 저, 제가 있는 이제 스튜디오를 찍으러 왔는데, 내 앞에 그 기타를, 베이스 기타를 보더니, 아, 저거 되게 배우고 싶대요.
어. 음, 음.
그래서 언니 갑자기 왜요? 그러니까 예전에 쳐봤던 적이 있대요. 그래서 저거보다는 줄이 조금 더 많았던 것 같아서 언니 그건 통기타고, 그 일레가리면 아 맞아 통기타, 통기 저거 통기타 아니어서 저거는 통기타는 아니고 베이스지라고 했거든.
<laughs> 어. 어. 어, 아, 나 통기타 칠 줄 알거든.
응, 응.
어, 그거는 막 제법 노래도 하고 해.
아, 아, 아.
근데 저런 기타는 모르는, 근데 저거 들고 가서 했거든.
근데 뭐,
이렇게. <laughs> 저렇게 멋있는 기타 들고.
언니, 아니, 저, 저 멋있는 일렉, 일렉 기타 들었나 보다.
어. 아, 아, 몰라.
아.
어쨌든 저렇게 생겼어. 이렇게 울퉁불퉁 이렇게 막 각지고 막 얇고 전기선 꽂고 이런 거였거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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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음, 음, 음. 아, 어, 그, 그건가 보구나.
아, 전적이 있는 여자예요.
저, 저, <laughs> 그래서 그 반전과거에 숨겨진 우리 언니의 그 뒷생활을 좀 캐보려고 제가 오늘 주제를 잡아봤습니다.
어. 아우. 음, 네. 좋습니다.
언니, 그거 노래방 좋아해요?
음. 음. 당연 좋아하죠. 코로나 때문에 못 가고 있죠.
아니, 나는 언니가 노래한다는 거 사실 충격이에요.
<laughs> 야, 나 옛날에 이만갑에 나가가지고 그 뭐야, 무슨 노래지? 어, 맞아.
내가 옛날에 이만갑 가가지고 어, 어떤 노래 했는지 알아?
어. 어. 소찬이?
어, 소찬이 노래를 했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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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 자, 잠깐만. 이거 머리에 벌, 별진 않는데.
왜 이래 진짜.
소찬이에요, 이찬이에요?
소찬이, 소찬이.
이찬이 아니야?
아, 이찬이야? 소찬이야? 어쨌든 그 고음하는 여자 있잖아요. <laughs> 어?
소찬이! Tears 했구만.
그래, 맞아.
잔인한 여자라 나를 가지.
어. 나를 욕하지는 마. 이거, 이거 했어. 근데 내가 그 심사위원들이 있는데 이게 땡 하면 들어가야 되거든.
응. 어, 어.
근데 고음 부분에서 너무 얼려가지고, 어.
잔인한 여자.
그래서 땡도 안 들리고 나는 내 이 심취에 취해가지고 땡을 여러 번 했대.
응.
근데 나는 계속 하고 있었어. 그래서 희석 오빠가 막 은희 씨 그만이야. 땡을 몇 번 했는지 알아. 그래서 잠깐만. <laughs> 그래서, 그래서 나는 끝까지 부르고 들어간 여자야. 노래 잘해 나.
아, 아, 티, 아, 그렇구나. 아니, 나는 <laughs> 너무, 너무 웃긴 게, 아니, 언, 언니가 항상 보면, 이제 이만갑 대기실에 오면 우리 막 얘기하고 있는데 혼자서 다 대본 보면서 연구하고 있어요.
이래봬도. 어. 응. <laughs> 영국.
어, 그리고 말을 되게 고급진 그 전문 용어를 진짜 학 한 마리가 다 앉아서 백조 한 마리가 다 앉아 있는 것 같은데 이게 <laughs> 아니 Tears를 부르셨다니 참.
내가? 아, 그렇구나. 아, 아유. 어, Tears 부르고, 음, 노래방 가면 나 잘 놀아.
아니, 그래서 마, 말이 나와서 말인데 언니 노래방 가서 무슨 노래 불러요?
어, 뭐, 준비 없는 이별 많이 불렀지.
아, 녹색지대.
지난 시간 <laughs> 내 곁에서 머물러.
나 이거 말 왜, 왜 이러는지 내가 내가 왜 이야기, 이 이야기를 하냐면 저 정착 초기에 진짜 하나원에서 나온 지 한 며칠밖에 안 됐는데 그때도 어디 갔다 오고 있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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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오빠가 저한테 물어보죠.
응,
드라이브 탁 하는데 그, 그 고속도로 쫙 있는데 언니 그 옆에 그, 그 빌딩들 그 불 쫙 들어오는 그 불빛이 너무 예쁜 거예요, 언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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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는 정말 이런 여유가 없었나 봐요.
어, 어,
그게 왜 이뻐 보였는지 사람들이 막 어, 꽃이 예쁘다, 하늘이 예쁘다 이러면 이제 저 사람 음, 음, 머리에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아, 응,
<laughs> 내가 머리에 문제 있었는데 어 근데 어, 어느 순간인가 이제 대한민국에 와서 뭔가 내가 어 그러니까 너무 행복하다고 느끼니까 그 옆에 불빛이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요.
응, 어, 응, 아, 진짜,
그래서 한창 심취돼서 하면서 지금 나는 드라마의 주인공 창, 차창을 내리고 손을 탁 이렇게 하고 어 막 그러면서 상상을 하고 있는데 오빠가 이제 침묵을 깨면서 말해요.
응, 응, 아, 응,
너 제일 가고 싶은 데가 어디야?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응,
그래서 내가 응?
노래방.
응. 어, 노래하고 싶어서.
응, 노래하고 싶다고. 그러니까 오빠가 그래?
응.
그래, 그래. 왜, 왜냐면 우리 오빠는 북한 식당에서 북한 식당 그 안에 갇혀져서 노래하던 나밖에 못 봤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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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냐면 내가 항상 오빠한테 했던 말이 있어요. 그 지하에 술 한잔 해요라는 노래가 있거든요.
응, 응, 응.
술 한잔 해요.
해요. 날씨가 쌀쌀하니까.
날씨가 쌀쌀하니까. 이 노래, 나, 어?
나 요즘 그거 엄청 듣는데.
아, 진짜 언니?
<laughs> 어, 아, 그렇구나.
아, 내 십팔 번 곡이거든요. 내, 내 애창곡이거든요. 근데 이걸 우리 오빠가 그때 한번 와서 그 북한 식당에서 이 노래를 불렀어요.
어, 응, 응, 어, 어, 아.
근데 그 주인공 여자의 삶이 나랑 너무 똑같은 거예요.
응, 음, 그래.
그래가지고 내가 언젠가 대한민국에 가서 저거 꼭 해본다.
어,
그 마지막에 그 이 절에서 어떻게 나오냐면 그대 마음이 차갑게 식어갔듯이 따뜻했던 국물도 점점 식어가네요 하면서 한 잔 더 하고 이젠 난 일어날래요.
응, 어, 어, 응, 맞아, 어. 일어날래요. 어,
비틀대는 내 모습 보기 싫어질까봐 이 노래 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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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사가,
그래서 그 이제 그, 그 전에 우리 추억을 쌓았던 거기서 먼저 한 잔 했고 어 빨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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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런, 어, 그런 내용이잖아요.
응, 응, 어, 안 오냐? 오라, 이거잖아.
그래서 내가 저거 무조건 내가 대한민국에 가서 저거 한번 한, 그러니까 저 상황을 내가 만들어 본다는 게 이제 버킷리스트였거든요.
응, 응,
그래가지고 술 취해가지고 어느 이제 가게에서 꼬주막 가게에서 먹으면서 나야 전화를 해가지고 나야 데리러 와.
응. 아유, 니네 같이 사는데 그게 왜 필요해?
<laughs> 아니 그거 해보고 싶었다니까. <laughs> 그래가지고 어, 그 노래가 너무 부르고 싶은 거야 언니.
어, 어, 어,
그래서 노래방 가자 그랬지. 그러니까 오빠가 이제 아 그래 그러면 우리 둘이 가기엔 좀 심심하잖아요.
응, 응,
그래서 이제 오빠 친구들이 이제 집합.
응,
내가 내 여자친구 보여준다.
응, 아,
대신에 노래방에서 몇 시까지 만난다. 그러니까 우리 오빠들 친구들이 다 카톡에 난리 난 거야.
어,
어 진짜 오는 거임? 오는 거임?
어, 어,
하면서 이제 <laughs> 그래가지고 간다! 막 그 그래가지고 어, 어느 이제 노래방 우리 오빠가 옛날 예, 옛시적부터 다녔던 그 노래방에 그것도 또 대형 룸 완비 뭐 이런 <laughs> 거기에 이제 갔어요.
응, 어, 응, 어, 어,
가서 이제 갔는데 거기 오빠들이 벌써 다 와서 서 있더라고요.
어,
예, 저, 다, 저, 저 누구야? 그래서 이렇게 보는데 저 혹시 저기 다 서 있는 사람들 오빠 친구들이야?
어,
그러니까 다 어, 우리 오빠 친구들에서 <gasps> 한 어, 그러니까 항상 모이면 모이는 멤버들이 있어요.
어. 아, 한, 한 부대를 초청을 하셨. 아, 아, 고정 멤버구나.
지금 음, 지금도 이제 뭐야 하면 모이거든요.
어, 음, 어,
요즘에는 내 명령을 더 잘 따라요.
아,
빅보스 나와라 송신 이러면 이제 어, 네 이렇게 다 나오거든요.
어,
일곱 시까지 예, 우리 집 앞에 집합.
어, 음, 야, 멋지다.
막 어, 이렇게 어, 어, 어.
여장부 같다. 어,
그, <laughs> 바로 아, 네, 네. 이러면 바로 이렇게 하고 딱 끊거든요.
어, 어, 어.
그러면 다 모여요, 진짜. 오늘 뭐 오늘 도가니탕 할 거다. 막 <laughs> 오늘 뭐 갈비찜 할 거다.
음.
뭐 모여라.
아, 설마 암호야?
어. 어.
아, 뭐야?
어, 그런 걸 많이 해요.
어, 어,
그래서 그때 그 멤버들이 그때 처음으로 딱 모였거든요.
어, 아, 처음이었구나.
모여서 이제 응, 대한민국 노래방 딱 들어갔는데 그 무슨 음, 그 어, 뭐 노래방이 어떻게 생긴지도 몰랐을 때니까 지하로 들어가더라고요.
어, 응, 어, 응, 응.
그 방음장치 어, 지하로 들어갔는데 어 아, 들어가는데 막 울긋불긋 그 신호등이 막 그 이제 막 빨간불 파란불 노란불 룸에 그 이제 딱 들어가 앉았는데 한 친구들이 한 일곱 여덟 명 된 것 같아요.
어, 헉, 지하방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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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우리까지 거의 한 열 명이 됐는데 다 앉았는데 어 어, 어, 나, 나는 이렇게 많이 부를 줄 몰랐지.
많이 갔구나. 어, 거기서 해야 돼? 넌 노래해야 돼? 아우, 부담스러워.
근데 언니 내가 사 년 동안 그 많은 사람들 앞에서 노래하다, 그러니까 별, 별 생각이 없는데 문제는 이 친구들이 다, 다 공손해지고 지금 뭐, 어, 또 북한 여자 처음 보거든.
어. 아, 그러네. 어, 어. 아, 아, 그 친구들이 긴장했어?
언제, 언젠가 저 몸 안에서 총 꺼낼 수도 있단 말이지. 어, 다 서서 이렇게 있는데, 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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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다 앉아서 이렇게 다, 다 정중한 자세로 이제 앞집 모아지고.
어. 아, 섰어? 서기까지 했어? 앉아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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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너무 신기한 거지. 앞에서 북한 사람을 본다는 거에 우리 오빠, 야, 니네 왜 그러냐? 하면서 긴장 풀어라. 얘 총 없어! 막. <laughs> 근데 이제 어, 노래에 딱 들어가자마자 몇 분 하고 주잖아요, 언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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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딱 주는데 시간은 흘러가도 누구 하나 마이크를 잡는 사람이 없는 거야.
야, 거기서 누가 잡을 수 있어?
어, 어, 야, 야, 이, 그러면서, 야, 노래 안 하냐?
잡아야지, 얼른.
노래 안 하냐? 그래서 우리 오빠 그러더니, 아이, 내가 먼저 한다.
응,
그러면서 오빠가 먼저 노래를 했어.
응,
근데도 예약을 해야 되잖아. 근데 다른 때 같으면 예약하고 막 난리 난대, 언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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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I promise you로 무조건 시작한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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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오빠들 친구들은 I promise you, I promise you, 난 너를 잊어갈게.
어, 잊어, 어, 어, 아, 그, 아유, 어, 어, 알아, 알아.
뭐, I can love you, 그거. 그래, 그래야 했어.
아,
하면서 그 랩까지 막 튀어나와서 막 하는 사람들이 나 때문에 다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서 가만히 있는 거야.
어,
근데 이제 드디어 내가 나설 차례인가.
응, 오빠가, 으아!
오빠!
술 한잔 해요.
아니 아니야, 그거는 그때 하면 안 됐지.
<laughs>
아, 그건 해보고 싶었던 희망사항이고 뭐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 언니.
아, 음, 뭐 했을까? 막 너무 궁금하다. 별빛이 흐르는 이거.
아리 아리아리 쓰리쓰리 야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를
진짜 확 깬다, 진짜. 어떻게 이렇게 깰 수가 있냐?
<laughs> 넘어간다. 우리 오빠 어쌰 어쌰 <laughs> 다 몽땅 다 눈이 다 동그래져가지고.
음, 아, 야, 어.
내가 뭔지 알아?
아, 나 너무, 어, 어,
<laughs> 뭔지 알아, 언니?
그래서
조용필의 강원도 아리랑 부르고 백 점 맞았어.
<gasps> 백주 맞았어?
<laughs> 어, 백 점 나오니까 그때 아, 다, 다, 다 이게, 그러니까 이게 노래 코드가 안 맞잖아.
응. 어머, 어머. <gasps> 오, 어, 어,
왜냐면 우리 오빠 세대는 삼공사공 세대고 내가 어디서 지금 오공육공 세대 노래를 부르고 있으니까 이게 될 거냐고.
어, 어. <laughs>
근데 더 충격적인 건 제 구공생인데 구십 년대생인데 오공육공 노래를 부른다고 해?
아, 내가, 내가 너무 아파. 아,
충격이었지, 이 오빠들은.
어, 어,
그래서 다 차려다고 서 있는데 거기다 대고 이제 백 점 맞았으니까 오 <laughs> 이렇게 된 거야.
오,
그래서 물꼬를 텄어.
어, 아.
음.
술 한잔 해요는 안 했어, 그래서?
아, 그래서 마지막에 했지. 내가 아, 내가 또 대한민국 했으니까 대한민국 여자답게 술 한잔 해요 좀 해보지.
야,
해봤는데 문제는 북한 사투리로 겁나게 불러. <laughs> 술 한잔 해요.
어,
날씨가 쌀쌀. 따끈따끈 국물에 소주 한 잔 어때요?
어. 술 한 잔 어때요?
소, 소, 아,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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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 지금 이게 대한민국의 발음이 어, 서, 서주 한 잔 어때요?
소주 한 잔 어때요?
이러면서.
<laughs> 아, 음치가 막 나간 거야?
<laughs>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발음이 억야, 이게 발음 자체를 지금 북한, 그러니까 북한 사람이 누가 봐도 북한 사람이 노래를 부른다는 게 티가 난 거지.
발음이? 어, 어, 어. 아, 아, 그래. 경상도 사람이 뭐, 어떡하죠?
음.
내 심장이 고장났나 봐. 이거 부르잖아.
아, 아.
그럼, 우짜노?
<laughs>
내 심장이 망가졌대. <laughs> 이렇게 아, 그거랑 비슷한 거.
그런 것 같아, 언니.
아니, 어.
그, 언니 그 있잖아. 낭구가 언니 어디 나무를 보고 낭구라고 하는 게 북한 사투리.
아, 북한, 북한, 우리 그렇게 했어. 응, 함경북도에서 낭구라 그래.
언니, 새가 새가 나 하라던데 사이가 사이가 <laughs> 새가 이 낭구 저 낭구 찾아서
응. 아, 든다. 낭구. 배가 너무 아파. 아, 아, 어떡, 죄송, 죄송해요.
그게 그게
우리만 이렇게 웃어가지고.
아, 아니 사투리로 부르는 느낌이 이건 거지.
아, 죽었나. 어, 어, 아, 아, 그렇게 했구나, 너도.
그래서 오빠들이 다음부터 내가 노래방을 가져가면 슬슬 빼.
어, 어. 아, 아, 웃을, 웃, 웃을 자신이 없구나.
코드가 안 맞으니까. 어, 어, 음, 코드가 안 맞으니까.
음, 음.
대신에 나는 이제 우리 시아버님이랑 노래방 가면 난리 나는 거야.
아, 어, 어, 잘 맞는 거구나.
<laughs> 어. 그래서 노래방 문화를 그때 처음 접하고, 아, 내가 오빠, 오빠네 친구들이랑 노래방을 가면 안 되겠구나라고 생각한 게 우리 이게 노래 코드가 맞지 않고 일단 어, 그 오빠들이 노래 부르는 그 노래는 거의 다 발라드풍의 노래인데 다 한 번씩 여자랑 헤어져 보고 그 아픔을 통해서 노래를 부르는 거라서 그 감정을 따라가지 못해.
어, 음, 음, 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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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어.
발라드 부르면 내가 백 점 맞을 확률은 거의 영 퍼센트 거지.
어. 아, 아픔을 많이 겪어야 나오는 거구나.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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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연륜이 있어야 되더라고.
어.
그래서 저는 이제 그때부터 생각을 했죠.
음. 음.
나는 앞으로 아빠랑만 <laughs> 노래방을 가기로.
음. 노래방을? 음.
아빠랑만 노래방 가면 아빠 그 거기 동네에 사시는 삼촌들이 지나가시다가 우리 방에 다 모여.
음. 음. 어.
응.
우리 여기 구독자님들 같이 가면 되지.
어, 완전 좋지.
음.
내가 맨날 근데 요- 요즘에는 그 이제 봐봐 언니, 내가 얼마나 이제 발전을 했냐면 오공, 육공, 삼공, 사공을 다 불려.
<gasps> 오, 멋지다.
어, 지금 요즘에 막 파이어 뭐 이런 노래는 못 불러도 <laughs> 어.
뭐, 뭐, 뭐지, 그건?
<laughs> 그 비티에스 노래는 못 불러도 어.
어, 아, 아유, 비티에스 난 이름도 잘 모른다, 야.
음, 저 하늘, 우리 수정이가 요즘에 꽂혔게 저 하늘에 별을 따서 너에게 줄래 뭐 이런 노래 하- 나는 뭐 네가 사랑하니까 뭐 이런 노래는 우리 수정이 때가 아는 거고, 어, 저는 이제 오, 육, 삼, 사, 아, 그러니까 삼, 사, 오, 육 때는 제가 이제 끼고 있죠.
어, 그런 노래도 있어? 아, 어, 음, 음. 아, 멋지십니다.
그래서 대한 음, 오 년 만에 이제 대한민국 노래방 문화를 조금 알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네. 음. 야, 그렇구나.
음.
난, 우리는 올 때 와가지고 애들하고 같이 가서 처음부터 갔는데 가자마자 한 노래가 막 아파트하고 북한에서, 어, 어,
아, 별빛이 우시아라 우시아 우시아라 우시아 이거 이거 누가 배워줬어?
북한에서 했지.
아, 어머머, 북한에서 왔어요 언니?
어, 북한, 야, 경비실에 들어가 그 노래 부르면서 어, 병사리 안에다 숟가락 하나 꽂아놓고 들고 이러고 했어.
어, 우린 이 아파트 하면 언니, 내가 캄보디아 식당에 왔는데 그 이제 부장님 따라온 그 신입사원들이 이제 회식 오면 어디 서로 어깨 어깨 겹고 있잖아요.
응, 어, 어. 아, 어. 아, <laughs> 이러고 해.
부장님 취했단 말이야 언니.
어.
<laughs> 그래가지고 별빛이 흐르는 다리를 건너 으쌰 으쌰라 으쌰 부장님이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해야 되고 하나 뜨는
으쌰라, 으쌰. 아, 봤구나. 어, 우리가 그렇게 했어. 어, 노래방 가서.
문 열고 들어갔다가 쟤네 뭐지? 어.
아, 근데 새파란 애들이 그때 몇 살이냐? 스무 살 때였는데 스무 살짜리 애들이 들어가서 별빛이 흐르는 불렀지.
부장님 여기다 넥타이 이렇게 메고 이랬거든.
근데 어우, 아우.
코 이렇게 빨개져가지고. <laughs> 오늘은 이렇게 우리 은희 언니랑 대한민국 정착 초기에 노래방에서도 적응 못했던 예, 옥토끼의 일상에 대해서 한번 예, 다시 추억을 소환해봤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